와, 다마리스는 엄청납니다. 봐라. 공이 안 다칠 정도라는데. 안녕하십니까, 척포낚시 이정택입니다. 오늘 또 삼덕항에서 <laughs> 리드 타고 나왔습니다. <laughs> 오늘 낚싯대는 매일 쓰는 레디툰입니다. 1m 49cm. 릴은 염월시티, 합사는 0.85에 오늘은 쇼크리더를 한 2m를 3호를 2m를 했습니다. 제가 왜 2m를 한 이유를 나중에 또 설명드리고, 오늘은 1단 채비입니다. 1단 채비. 서태 한 마리에 애기 한 마리 단 1단 채비입니다. 1단 채비를 이용한 오모리 액션법으로 오늘 오징어를 한치를 잡아 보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보통 요즘 보니까 오모리 리그에 잘 문다. 오모리 리그에 잘 무는 게 아니고, 오모리 리그는 하루 왼종일 흔드니까 잘 무는 게거든요. 그래서 오늘 1단 채비를 내 가지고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수심이 25에서 20m 사이에 어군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일단 7m에 내렸습니다. 27m에 내린 상태에서 오모리 액션법을 취합니다. 일단 채비를 이렇게 액션을 취하고 조금 기다리시고, 또 안 물면은 또 조금씩 쉽게 올리고, 오모리 채비 아니고 1단 채비나 2단 채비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또 안 물면은 조금씩 짙게 올리고.
물려 있었네.
<laughs> 히트. 자, 한치입니다. 이게 한치. 제가 제주 한치 그러니까 <laughs> 댓글을 보니까 제주도에 가서 잡았냐 그러는데, 일명 일본어로 이야기하면 겐사키이까, 이 어종이 겐사키이까고, 야리까는 이거보다 큰 어종이고, 이 어종은 겐사키이까, 창오징어, 제주 한치 이렇게 부릅니다. 겐사키이까. <laughs> 자, 이렇게 1단 채비로 오모리 방식으로 jerking을 하셔도 되고, 한 마리 더 달아갖고 jerking 하셔도 되고. 자, 여기 히트. 특히 제주 한치 같은 경우에는 겐사키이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씨알도 작고 다리가 많이 약합니다. 그래서 전동릴을 앞전 방송에도 이야기했지만은 전동릴을 세게 채밀하면 고기가 많이 빠질 겁니다.
히트. 17m까지 올라. <laughs> 자, 한치입니다. 예. 예, 13m 히트. 자, 저 12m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선장님이 방송을 하는데, 예, 고기가, 자, 15m. 잡아라. 선장님 아까 좀 전에 12m 해놨는데 밑에서 물었으니까 15m 하면 되겠습니다.
15m 맞잖아.
히트. 20m. 와, 수심이 어군이 점차 점차 위로 부상하기 시작합니다. 20m에 거치는 15m에 해놔놓고 흔드는 거는 20m에서 올라오니까 바로 입질 들어오네. 히트. 저거 많이 뺑뺑 돈다. 자, 히트. 자, 다단 채비 할 적에는 드랙을 보면 안 풀고 조금 좋은 상태로 하겠습니다. 자, 이게 작년에 제가 아마 설명한 싱글라인 X 도래입니다. 이 도래를 제가 오늘 왜 사용했는가 하면, 이렇게 일단 채비를 하다가 잘 안 문다 싶을 적에 오모리 채비를 바꿔야 되겠다. 자, 오모리 봉투를 달고 요 스테단 자리에 에기를 바꿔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오모리 채비가 됩니다. 여기서 이 싱글라인 X 이 제품이 좋은 게 장점이 목줄 길이를 마음대로 조절할 수가 있으니까, 조류가 세게 갈 적에는 좀 길게 했다가 조류가 약하게 갈 때는 좀 짧게 했다가 마음대로 조절이 되니까, 그래서 제가 목줄을 쇼크리더를 한 2m를 직길로 해 연결한 상태입니다. 자, 이 채비로 갖고 다시 또 한번 내보겠습니다. 자, 오모리 채비는 한 25m부터 jerking을 살살 해 올라 볼게요.
히트. <laughs> 뭐 이것도 물고 저것도 물고 다 잘 무는데. <laughs> 자, 이놈도 물고 저놈도 물고. <laughs> 자, 이 채비 저 채비 다 잘 무는데 던지 가지고 가만히 있으면 진짜 안 뭅니다. 많이 움직여 주셔야 되고. 아, 바이트. 히트. 자, 내려가면 히트. <laughs> 요거 사 전동릴 이거 살살 오는데. <laughs> 예. 요놈 새끼 감도 빨아라. <laughs> 자, 다시 으차. 채비를 자주 자주 바꿔주는 게, 예. 입질이 예민할 적에는 오모리, 입질이 활성도가 좋을 자는 다단채비, 애기도 자주 자주 안 물면은 자주 교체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운치. 요것도 아따 저것도. <laughs> 저놈도 아따. 요놈도 아, 에이, 어이구, 이놈 씨알 좀 좋다. 야따, 이놈도 오늘 바로 앉아. 청기백기다, 청기백기. 그렇지. <laughs> 요거 살짝 아꼈는데. <laughs> 자, 자. <laughs> 자, 히트. <laughs> 우와, 썩이 되게 났네. 금방 옆에 보니까 이 칼라 가지고 잘 잡아서 뺏겼습니다. <laughs> 술뱅이 칼라. 히트. 25m에 어군이 형성이 돼가 있는데 입질이 조금 예민해 가지고 다단 채비보다는 또 오모리 채비가 잘 묵습니다. 자, 오징어입니다. 오징어. 니는 집에 가. 입질 들어온다. 히트. <laughs> 25m. <laughs> 25m 입질 들어오는데 씨알이 작게나 입질이 너무 간사합니다. <laughs> 낚싯대를 손을 안 들고 있으면 못 느낄 정도로 입질이 간사합니다. <laughs> 자, 또 왔다. 히트. 20m에 다단채비입니다. 다단채비를 오모리 채비처럼 액션을 주고 있습니다. 오, 전동릴도 오고. 야야, 이게 빨리. 야, 이 오징어가 떼놓은 게. 자, 자. <laughs> 으이. <laughs> 배 난간에 붙어가 떨어질 뻔했습니다. <laughs> 쌍포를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네. 오, 20m에 바로 완전히 <laughs> 좋다. <laughs> 사이즈 좋다. 앉아 좀 크다. 살살 커지는 것 같습니다. <laughs> 계속 아까 초저녁부터 지금 계속 늦은 시간까지 20m에 피기 시작했는데 폭발적인 입질 없네. 20 어구는 형성돼가 있는데 <laughs> 입질도 억수로 예민하고. <laughs> 요거 땄는데, 아이고, 요놈. 히트, 이것도. 일단 걸어놔 놓고. 사장님, 이거 좀 감아줘 있어. 감아줘 있어. 저 감아. 이거 고기 좀 떼고. <laughs> 두 개 다 무릎 삐고. 자, 씨알이 않게나 이랬습니다. 제가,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예. 자, <laughs> 씨알이 작게나 입질이 엄청 더럽네. <laughs> 한마디로 표현하면 더럽네. <laughs> 히트. 저쪽도 <laughs> 이게 이제 이게 빨리 올라올게. <laughs> 자, 22. 22m에 있는데 씨알이 안 씁니다. <laughs> 요것도 입질하다. 자, 22m. 히트. 밤새 오늘은 촬영을 여기서 마칠 건데, 도착하자마자부터 폭발적인 피딩은 없었는데, 꾸준하게 물어주네. 근데 씨알이 동쪽으로 와서 그런가 씨알이 조금 짧다 보니까 입질도 좀 예민하고 숏 바이트도 오늘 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가급적이면 씨알이 좀 짧고 입질이 좀 예민할 적에는 큰 에기보다는 조금 작은 에기가 낫고, 그러고 오모리 리그라든지 다단채비라든지 가만히 거치해 놓고 나면 진짜 안 뭅니다. <laughs> 가급적이면 다단채비든 오모리 채비든 많이 이렇게 shaking 동작보다는 jerking 동작으로 이렇게 위아래로 jerking, 고패질, 이렇게 좀 세게 바로 입질 바로 들어온다. 히트. 즉 조금 액션을 조금 크게 취해주면은 동작 폭을 좀 크게 취해주면은 입질이 바로 들어올 겁니다. <laughs> 이 겐사키 있게 해가지고 이거 창오징어, 뭐 제주오징어, 일명 제주오징어, 이거는 조금 따뜻한 물에 놓으니까 공격성이 억수로 강합니다. 그래서 눈에 잘 띄는 게, 잘 띄게. 지금 한 2시 반 정도 됐는데 쿨러가 이미 찼습니다. <laughs> 마리수는 엄청 잡았습니다. <laughs> 오늘 촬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쿨러 조황사진으로 대신할게요. 이것도 입질 왔다. 히트. <laughs> 촬영 접을라 쿵께는 계속 입질이 들어오네. 참나 웃기는 자석들이네. 이것들이 씨알이 평균 씨알이 거의 이 정도입니다. 그래도 자라도 물어주니까 재미가 안 있습니까? 안 무는 것보다는 안 낫습니다. <laughs> 아, 다마리스는 엄청납니다. 봐라. 공이 안 다칠 정도라는데 씨알 길이 조금 그렇습니다.